안녕하세요. 입사 6개월차 푸드 슈퍼바이저 김민섭입니다. 가맹점 사장님들의 교육을 전반적으로 담당하고 있으며 이론부터 조리교육까지 하시고 장사를 원활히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직업이라고 보면 됩니다.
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푸드 슈퍼바이저에 대해서 이게 이름을 들어본 분도 있으신 것 같은데 뭐 매장 관리하는 거냐, 뭐 인센티브가 있는 거냐, 자격증이 있는 거냐 등등등 엄청난 질문들이 있는데요.
급여가, 연봉이 어느 정도인지 그냥 딱 찔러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. 시원하게.
한 3천만 원, 연봉 한 3천만 원 정도 되고 급여가 높지 못하기 때문에 좀 복지를 많이 주려고 하는 편이라서 저희는 하루 근무 시간이 한 6시간 반?
오, 예. 오, 되게 짧으네요.
네, 그리고 기타 복지 제도나 인센티브 제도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.
오, 그럼 혹시 치킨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건가요?
치킨은 정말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고요.
이야!
가맹점 사장님들이 왔을 때 일관성 있게 맛을 통일화시켜서 제공할 수 있도록 조리교육을 현재 진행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교육 시작하겠습니다. 1인분 넣어주시고 물 400ml 넣어줄게요. 웬만하면 겉에 불은 쓰지 마세요. 네, 겉에 불 쓰면은 양념이 타요. 당면이 익을 수 있게 밑에 깔아둔 거예요. 네, 그래서 닭발은 익었기 때문에 솔직히 그냥 까서 드셔도 돼요. 그래서 담아주시고, 처음 해보시는 사장님들도 아니면 기존에 요리를 경험했던 사장님도 영업을 잘 할 수 있게 해주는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교육이 항상 끝나면은 다 같이 부서별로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맛을 통일화시키기 위해서 계량컵이라든지 이런 방법을 통일화시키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됩니다.
맛이 이제 매장마다 똑같아야 되잖아요. 지금 잘 하고 있지만 그 매장 현장도 이제 직접 가서 교육장의 조리도구를 바꿔야 될지 그런 것들도 가서 직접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, 사장님 건강하신가요? 네. 네. 매장은 잘 운영하시고요?
예, 살짝 살짝.
사장님 냉장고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?
예, 열어보세요.
여기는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매장이라서 한번 이제 교육을 듣고 나갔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혹시라도 문제가 있는지, 그리고 잘 튀기고 계신지, 그리고 장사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
네.
매장에 제일 잘 나가는 걸로 한 마리 부탁드려도 될까요?
드시게요?
먹어봐야죠. 넣기 전에는 항상 지금 온도 한번 보시는 거죠?
예.
네, 현재 온도 항상 잘.
170도 정도죠.
네.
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정액 정량으로 요리하겠습니다.
프랜차이즈의 꽃이다. 바로 이런 슈퍼바이저가 본부와 점주 간의 이제 소통 창구로서 이제 전달의 역할을 합니다. 점주님과 이 고객의 애로사항을 들어서 해결하는 상담, 또 뭐 가맹점 매출을 향상시키기 위한 조언자 역할까지 맛을 또 균일하기 위해서 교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교육자까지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보아서 이 우수 가맹점 뒤에는 우수 슈퍼바이저가 있다라는 말이 이래서 나오는 것 같아요.
나의 취업 합격 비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첫 번째는 요리 자격증을 취득하라입니다. 일단 어릴 때부터 요리를 되게 좋아해서 요리를 배우고 싶어 했고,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요리 자격증 공부하기 시작하였습니다.
예.
한식, 중식, 양식을 이제 취득하였고, 네, 일식은 이제 대학생 때 땄고, 네, 그거 빼고 다 취득하고 있습니다.
다 따주셨어요? 이야, 대단하다.
네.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제 푸드 슈퍼바이저는 조리 교육을 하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조리 기술이 있어야지만 뽑아주시는 분들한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격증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저희 회사에서는 실제로 자격증 유무를 보고 그리고 어떤 요리대회 수상 경력도 보고요.
예.
그리고 또 가맹 사장님들하고 소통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역량들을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그렇군요. 다음은 관련 업계에서 경험을 해라인데, 아니, 관련 업계라고 하면 혹시 경쟁사에서 일을 하다 오신 건 아닙니까? 이거.
네, 대학교를 가서 이제 거기에 요리 동아리를 들어서 요리 경연대회에서 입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대학교 졸업 후 이제 또 호주로 가서 일식당에서 이제 일을 경험을 하였고요.
호주로.
네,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브랜드에 있는 식당들에서 처음 설거지부터 이제 마지막 불 앞에 설 때까지 요리하면서 경력을 좀 쌓았습니다.
오. 식재료에 관한 전문 지식을 쌓아라입니다.
조리 교육할 때 조리를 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은 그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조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팁으로 드린 겁니다.
네네. 오.
어떻게 쌓아야 돼요? 뭐 책을 보면 되나요? 뭐 연구하면 되나요? 어떻게 하면 돼요?
이제 뭐 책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책에 나와 있지만은 책으로 보는 거는 조금 다소 제한적이 있습니다. 시장을 방문해서 시장의 재료도 한번 보고, 그리고 제철 과일, 제철 재료, 제철 해산물들을 가지고 이제 한번 요리도 해보고 실패도 해봐야지만 그 재료에 대해서 어떻게 했을 때가 맛있고 이러면 안 된다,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가 더 좋다라는 거를 내 몸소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국에 수많은 매장이 있는데 그 매장에서 이제 언제 어디서 시키든 사장님들과 함께 진짜 맛있는 메뉴를 손님들한테 제공하는 게 목표입니다.